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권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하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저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생명의 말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또 주시는 말씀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laughs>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시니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요한은 환상 중에 또 다른 모습을 봅니다. 1절에 보니까 보좌에 앉으시니, 어제 본문에서 보좌에 앉으신 분을 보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아주 특별한 두루마리입니다. 이 두루마리는 안팎에 쓰여졌어요. 이 두루마리는 보통 이제 양의 가죽, 양피지로 보통 만드는데, 그 안에다가 글을 써서 둘둘둘둘 이렇게 말아서 책이 나오기 전에 기록물을 보관하던 그러한 방식이었죠. 자, 그런데 보통은 양피의 한쪽만 쓰게 돼 있어요. 그런데 뒤에까지 안팎으로 써 있다. 그러니까 아주 특별한, 그리고 아주 뭔가 세세하게 많은 그러한 내용이 담겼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두루마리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통치 계획서가 담겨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고 어떻게 구원하실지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두루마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7개 인으로 열 수 없도록 봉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 내용은 사실 다니엘서 12장과 굉장히 밀접히 관계되어 있어요. 이 다니엘서 12장에서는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려고 하지만 그것의 뜻을 밝히지 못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마지막까지 봉함하라, 인봉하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다니엘은 결국 그것을 봉인함으로 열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봉인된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고 열려야 할 때가 된 것이에요. 그런데 2절에 요한이 보니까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칩니다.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이 두루마리의 인을 떼고 봉인했으니까, 그리고 그걸 펴서 밝혀야 되는데 누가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겠느냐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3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등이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런데 아무도 그것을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고 요한은 어떻게 합니까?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요한이 크게 울었어요. 그래서 울었다는 것은 미완료형이기 때문에 크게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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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었다, 그런 뜻이에요. 왜 울었을까요?
자, 두루마리가 봉인되어 있는 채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서가 있는데 그 계획이 실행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을 심판하셔야 하고 고난 중에 있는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심판의 그 일을 이루셔야 되는데 봉인되어 열리지 않으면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너무나도 이것이 안타까워서 크게 울고 또 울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장로 중에 한 사람, 자, 몇 명이었어요? 어제 본문 24장로죠. 자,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말합니다. 울지 말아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자, 이 장로 한 사람이 말해주는 거, 울지 말아라. 이 인을 뗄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뗄 자가 누구예요? 유대지파 사자. 또 다윗의 뿌리. 유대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는 결국 같은 의미인데 다윗의 후손에 오기로 약속된 메시아를 의미하죠. 따라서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두루마리 일곱 인 봉인한 것을 열고 떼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또 요한이 보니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어요. 아, 앞에서는 보지 못했는데 24장로와 네 생물 사이에 어린 양이 계신 겁니다. 그리스도시죠. 어린 양. 자, 어제 본문에서 이 네 생물은 어떤 영적인 존재다, 아니면 천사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봤어요. 물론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영적인 천사, 그 하늘에 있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바로 그 사이에 어린 양이 계신 겁니다. 그런데 그 어린 양을 보니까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일찍이 죽임을 당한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심을 당했던 그 어린 양이에요. 그런데 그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어요. 뿔은 어떤 힘을 상징하죠. 그런데 일곱 뿔이에요. 강력하고 완전한 권능을 의미하죠. 또 일곱 눈이 있는데 그 뒤에 보니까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있었어요. 이 영은 어떤 영일까? 지혜의 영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일곱이라는 것은 충만하였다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어린 양이 이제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셔요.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이 봉인한 두루마리를 받는 거죠. 그렇게 두루마리를 취하자 8절에 보니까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져다 드립니다.
거문고를 드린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죠. 또 금대접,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드렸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해석해 주시죠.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성도의 기도와 찬양을 어린 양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새 노래를 부릅니다. 왜 새 노래입니까? 이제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 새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이죠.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합당하다라는 뜻은 자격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격이 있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그렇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각 족속과 방언과 나라 백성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써 하나님께 드리시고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하나님께 그들의 그 피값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놀랍게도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라는 뜻을 말씀을 하셨어요. 이 원래 뜻은 테텔레스타이, 다 지불하셨다는 뜻이에요. 그들의 피값을 다 죄값을 지불하셨어요. 피로 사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몸값을 지불하셔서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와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시, 이렇게 하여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이제 그들은 땅에서 왕노릇 할 것이다 의미가 되고, 아니면 현재형으로 번역도 가능해요. 그래서 그들이 왕노릇 하고 있다. 또 요한이 보게 되었어요. 또 듣게 되었어요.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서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그 수가 무수히 많은 거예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하늘 보좌의 예배자들이지요. 천사와 장로들과 이 예배자들이 가득한 것입니다. 큰 음성으로 찬양을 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어린 양이 절대 주권의 왕으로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린 양의 7가지 성품을 찬양하죠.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 또 찬양이 들려요. 하늘 위와 땅 위, 땅 아래, 바다 위 모든 곳에 피조물이 찬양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온 만물이 어린 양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겁니다. 이러자 그곳에 있던 네 생물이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놀라운 어린 양의 구속의 능력과 그 놀라운 열매, 수많은 구원받은 자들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영광스러운 천상의 또 다른 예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 장로들이 금 대접을 올리는 것이에요. 무엇이에요? 성도들의 기도다. 성도들의 멈추지 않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이 기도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드려져야 되죠. 향은 뭐예요? 올려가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또한 거문고와 같이 또 뒤에서 찬송한 것처럼 우리는 찬양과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는 것이에요. 로마 황제 아니다. 그것이 그 당시 곳곳에 있었던 우상들, 사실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러한 신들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모든 신들을 섬기는 신전과 그 모든 것 다 아니다. 오직 어린 양 그리스도만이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다. 그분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죠. 주님이 누구이신지 감사하고 선포하며 어린 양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고 그분의 그 놀라운 성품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서 계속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역사를 완성해 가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완성하신다. 우리 가운데 시작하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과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위기에서도 넘어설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돼야 돼요. 그냥 작은 일들 때문에 너무 그렇게 흔들리지 말고, 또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고 힘들게 살지 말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속받은 자로서 자유함과 기쁨과 평화 가운데 이렇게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지는 거룩한 영광과 찬송과 경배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이 오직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진정한 예배의 삶, 진정한 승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거룩한 길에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